하나님, 오직 주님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때때로는 파도치는 험난한 풍랑 위에서 죽을 것 같았던 우리였지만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내 손을 잡아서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영혼육이 깨어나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통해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서 아버지 말씀으로 다가올 때에 내 심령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마 오늘하고 내일 우리는 사도행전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요일, 주일은 저희들이 새벽 기도가 없어서 열심히 함께 사도행전을 묵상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아마 7월로 가면 우리가 예레미야를 좀 같이 묵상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27장을 봅니다. 27장 1절부터 20절을 보는데요. 우리 말씀은 13절부터 20절까지만 같이 읽고 말씀 따라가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닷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섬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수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없었더라.
염망마저 여러 사람이
네, 20절까지만 있죠.
바울은 베스도도 그렇고 아그립바 왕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울은 예수에 미쳤습니다. 미쳐도 그냥 미친 게 아니라 정말 그를 어디를 찔러도 예수,
아멘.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우리 주기철 목사님도 감옥에서도 그렇고 죽창 앞에서도 오직 예수.
아멘.
이전에 6.25 전쟁 때 그 이승복이라는 어린 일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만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근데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그래서 죽게 된 그 일들을 우리는 아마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본 것 같습니다. 예수가 정말 우리의 삶에 오늘도 고백하는 자에게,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로 놀랍게 인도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고요.
아멘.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메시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고 예수님은 육으로도 이 땅에 공생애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셨죠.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것을 믿음의 눈을 열어보는 자리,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 이미 승리하신 이 땅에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에 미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바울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오는 우리들, 예수에 미친 것은 정신질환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마치 정신질환처럼 그렇게 혹시나 베스도가 너가 예수에 미쳤다 라고 표현할지 모르지만 예, 정말 미쳤습니다. 아주 정상적으로, 그러나 인간의 한계를 떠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통한 미침이죠.
아멘.
거기에는 존경과 영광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무엇에 미쳐 사시고 싶습니까?
예수님.
저는 말씀을 전하면서도 예수에 미쳐 살고 싶습니다.
<laughs> 아멘. 아멘.
예수는 우리를 오셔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며 우리의 모든 담을 허르셨죠.
아멘.
오늘 여러분들 안에 질병의 담, 원수의 담, 민족의 담, 그리고 가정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의 담,
아버지.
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그것이 무너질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우리 안에는 그걸 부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냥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우리가 조금 더 나아져 보이는 것이죠. 그걸 무너뜨리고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지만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의 선택된 민족이었다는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이방인에게는 배타적이었던 그가 이제는 이방인을 우리라고 부르는 그리스도 안에 한 몸 되었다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의 마무리쯤에 가면서 바울이 바울이라고 인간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가보가 와서 성령의 매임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는 그 결박을 통하여 밀레도에서 장로님들도 그걸 가지 않기를 원했고, 그게 인간적인 가장 중요한 결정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런 시점에서도 성령에 이끌려서 내가 결박을 받는다 그래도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보면은 무모한 짓이고 미련한 짓이죠. 여러분, 오늘 주님이 이끄신 대로 따라가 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어디로 이끄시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안에 찬양과 기도와 성령의 역사심을 잊지 마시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이끄시는 대로 혹시 결박이 당했다 그래도 순종하며 한번 따라가 봅시다.
할렐루야. 아멘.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계획은 결박이 당하면 딱 가면 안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제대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이야기했지만 바울은 그것을 성령이 나를 이끄는 거로 알고 결국 가게 됩니다. 바울의 스텝들을 보면 바울이 원했던 포로의 과정이 아닙니다. 감옥에 들어가는 과정도 바울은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가 로마도 보리라. 로마에 가서 임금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 감옥에서 해주셨던 약속이 있으셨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의 의지라기보다는 복음이라는 것, 예수님이라는 그 구원자라는 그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끌림에 의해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비록 그 앞에 결박이 되어 있고 그 앞에 혹시 죽음이 놓여 있고 감옥이 있다 그래도 바울 한 가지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
아멘. 아멘.
바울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예배를 준비하면서 제가 당이, 자꾸 제 당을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한 300 이상이 올라가고 시작합니다. 어제 밤에도 한번 조사해봤더니 300 이상이 되었어요. 걱정이 덜컥 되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관리를 잘 안 했구나. 어느 날 갑자기 재보니까 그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제 마음에 온 건 뭐냐면, 잘 조절을 해야 되겠죠. 음식도 조절하고. 중요한 거는 오늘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제 당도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거친 풍랑에서 우리는 헤매기 시작하고 죽음이라고 놓이게 되는 거죠. 오늘 동일한 말씀 속에서 오늘 27장에서 바울과 죄수들, 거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배를 타고 로마로 호송되어서 가고 있다. 안 가도 되는 길이었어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가이사에게 자기가 송사를 요청했습니다.
아멘.
자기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으니까 송사를 요청했으면 가이사 앞에 가서 그 황제 앞에 가서 자기의 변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아무 혐의를 찾지 못하고 베스도 앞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의 혐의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그를 가이사 황제에게 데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27장 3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백부장 율리오의 지휘 아래 아드라못데라는 배를 타고 시돈에서 다른 죄수들과 276명이나 되는 인원이 함께 움직입니다. 37절에 보니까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예. 바울만 홀로 죄수로 호송돼서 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죄인들과 같이 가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다른 죄수들과 함께 율리오라는 백부장의 인솔하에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항해를 합니다.
도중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죠. 폭풍을 만나게 되지만 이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계시를 통하여서 그는 결국 구원함을 받게 되는 27장의 스토리. 오늘 이 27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우린 도구로 사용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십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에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에 과연 아브라함을 어떻게 쓰실까? 하나님 약속 주셨죠. 하나님은 아브라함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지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결국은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아무리 시간이 오래되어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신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멘.
내일 우리 에베소 말씀도 보고, 우리가 에베소서의 말씀도 보고 바울의 서신서들을 보면은 믿음조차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우리의 어떤 행위나 우리의 노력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하시죠.
아멘.
이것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믿음의 눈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눈을 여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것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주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풍랑이는 바다의 일에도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 37장, 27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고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여기 보면 1절에 보니까 우리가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사도행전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의사 누가가 누가복음을 집필하고 이어서 사도행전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배에 의사 누가도 함께 동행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과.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죠.
아멘.
바울 곁에서 지금 누가도 같이 동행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복음을 전하는 여행을 했지요. 이 기간이 약 10년이었는데요. 전도 여행의 마지막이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로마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치 퍼즐이 맞춰가듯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퍼즐이 이 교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맞춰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감옥 안에 있었던 바울에게 이야기해 주죠. 담대하라, 나의 일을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아멘.
하나님, 내가 너를 로마까지 보낼 것이다.
할렐루야.
바울은 이것을 들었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자신을 복음을 위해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뜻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어떤 부수적인 것들로 인하여 결코 그의 삶을 좌절시킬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스도가 얘기했을 때 너가 예수에 미쳤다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우리도 모든 성도들도 그런 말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임을 바울은 확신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바울이 생각하지 못한 과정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져 결국 로마로 가는 배에 오르게 된 것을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결단해야 됩니다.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계획도 있지만 오늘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삶을 주님께 맞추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발을 떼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엊그저께 우리 총회 교단의 한 실행위원 한 부총회장님을 만나게 됐어요. 식당에서 만났는데 일이 있어서 아침에 만났는데 자리에 딱 앉았는데 앉자마자 이제 좀 늦게 오셔갖고 앉자마자 자리에 앉자마자 눈을 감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전에 이랬는데 누구를 만나면 눈을 감고 기도하고 하나님 어떤 기도를 했겠어요? 그분이 오늘 윤 목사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함께 성령 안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대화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 맡기는 그 순간적이지만 그 식당 안에서조차도 주님께 맡기는 기도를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어찌 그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의 삶은 그 기도 하나로 제가 봤을 때 아, 이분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
아멘.
그걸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아멘.
나의 삶에 그리스도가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걸 잊지 마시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며 실행해 나갈 때 하나님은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므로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11절 말씀이 너무 띄엄띄엄 읽어서 죄송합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백부장이 11절, 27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예. 그 배 안에 이들을 담당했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아주 굉장히 선처를 해주고 좋은 일을 했던 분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해서 갈 때에 이 뱃길이 얼마나 험난했겠어요? 항해하기가 위태로울 때가 지나서 순풍이 부는 것 같은 때에 배를 출항하려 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 전에 보면 출항하지 않기를 권고합니다. 그러니까 백부장 율리오의 반응이 바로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그냥 출항합니다. 왜? 여기 보니까 바울의 말보다 뭐라 그래요? 더 믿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선장과 선주는 배에 대해서는 전문가고 지금 바람이 어디서 불 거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들을 인도해가는 율리오는 선장과 선주의 이야기를 듣고 배를 출항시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바울의 말도 들었지만 결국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것이 우리들의 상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예, 들으십시오. 듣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보면 배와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들을 수가 없지요. 하지만 선장과 선주는 배와 함께 살았던 사람에게 누구보다도 전문가로 그 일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염난한 바다를 항해할 때에 배와 사람들은 전문가의 지식에 의해서, 세상은 전문가의 경험과 전문가의 지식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고 따르는 것이 세상으로는 합리적이고 그것을 선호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생이 여러분 언제나 지식과 경험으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결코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말씀이 들려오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여러분 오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신앙이, 어제도 우리가 골로새서를 공부하면서 신앙의 균형을 가져야 된다는 것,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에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곳으로만 너무나 치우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겠다는 결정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여러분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의 경험과 나의 어떤 전문성을 뛰어넘는 역사를 보여주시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상식으로 가둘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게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 창조주이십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상과 우리의 어떤 계획을 뛰어넘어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아멘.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을 나의 지식과 경험에만 의지하지 말고 가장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바울이 주님과 동행했음을 온전히 생각하고 주님께서 바울에게 배의 파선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을 바울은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내 인생의 선한 목자로 인정하고 겸손히 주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가 갈 길을 평탄케 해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을 깨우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우리가 갈 길을 지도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의 뜻에 맡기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평안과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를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오늘 평안을 주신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 평안을 가지고 오늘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한 평안을 우리가 갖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은 항해할 때 힘들어져요. 그리고 어려워져요. 근데 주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통하여서 나의 삶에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해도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찌 주님이 평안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지 않겠습니까? 이 평안을 붙잡고, 평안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주님의 평안을 나누라는, 이것이 복이 아니겠어요? 나누라는 우리의 삶을 복음으로 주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실행될 것임을 우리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생각과 계획을 따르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을 기도로 묻고 겸손히 주님께 모든 계획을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 형통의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위대한 성실하신. 아침마다.